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여행사TV 허당상구입니다. 불후의 명곡 2023년 상반기 왕중왕전이 끝난 지 하루가 지났습니다. 아직까지 어제의 그 감동이 남아있는데요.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어제 방송에서 있었던 넥타이 마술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그 비밀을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소환해 봅니다. 명탐정 상구를 소환해 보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명탐정 허당상구입니다. 제가 어제 있었던 넥타이 마술에 대해서 그 비밀을 하나하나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따라오시죠. 자, 어제 방송에서 대형 깃발 뒤에서 호중님이 나오는데 그때 검정색 옷에서 흰색 옷으로 갈아입었는데 그때 당시에 처음 나온 장면이 이렇게 넥타이를 리본 모양으로 이렇게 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다음 장면에서 어떻게 된 일인지 넥타이가 이렇게 풀어 헤쳐져 있습니다. 아까 매듭이 있었는데 잠깐 화면이 전환된 사이에 넥타이가 이렇게 풀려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생각해 볼 게 넥타이를 한 손으로 좀 풀어 헤쳐서 리본을 풀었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자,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 이해가 가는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넥타이가 풀어진 채로 계속 무대를 이어갔는데 신기한 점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자, 여기서 대형 깃발 부대와 앞으로 행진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때는 갑자기 넥타이가 매듭이 되어 있습니다. 매듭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매듭을 푸는 동작은 한 손으로 할 수 있지만 이렇게 풀려져 있는 상태에서 다시 매듭을 짓는다는 거는 사실 한 손으로 할 수 있는 동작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저도 의아해서 계속해서 좀 무대를 돌려서 봤는데 이유를 알 수가 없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한 건지, 이게 마술인가라는 생각도 하고 굉장히 신기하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도대체 이 넥타이를 어떻게 한 것인지 굉장히 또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계속해서 무대를 지켜봤습니다. 자, 영상으로 보시면 지금 걸어 나올 때는 이렇게 넥타이가 매듭이 젖어 있습니다. 그런데 걸어 나온 순간 갑자기 이렇게 매듭이 풀려져 있습니다. 자, 정지 화면으로 보시면 지금 넥타이가 매듭 지어진 이 장면과 이렇게 넥타이가 풀린 이 장면이 불과 2초에서 3초 정도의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 자, 신기한 장면은 또다시 이어집니다. 보시면 여기서 매듭이 풀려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가슴을 치는데 매듭이 묶였다가 매듭이 다시 풀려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 매듭이 분명히 풀려 있습니다. 이렇게. 그런데 가슴을 치는 동작에서 매듭이 다시 묶여 있고 다시 매듭이 풀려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대목에서 도대체 이런 마술을 어떻게 한 것인지, 정말 호중님이 마술을 터득해서 이 무대에서 보여준 것인지, 가슴을 치는 동작을 함으로써 매듭이 풀어졌다, 매듭이 묶였다, 이런 마술을 배웠을까요? 자, 지금부터 그 비밀을 공개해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 마술의 비밀을 찾기 위해서 매듭이 묶여진 이 장면을 유심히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대형 깃발 뒤에서 나왔던 장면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매듭이 묶여진 장면인데, 이때는 대형 깃발 부대와 함께 호중님이 앞으로 나오는 장면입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매듭이 묶여져 있던 가슴을 치는 안무, 이렇게 총 세 번의 매듭이 묶여진 장면이 카메라에 포착이 됐는데요. 자, 그러면 이 세 가지 장면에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 공통점이 있죠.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아마 알아채실 겁니다. 이 장면, 이 장면, 그리고 이 장면. 눈치채셨나요? 자, 그러면 넥타이 매듭이 풀어진 장면에서 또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자, 이 장면, 그리고 이 장면, 그리고 넥타이가 묶여진 이 장면과 이 장면, 이 장면. 네, 아까 넥타이가 풀어진 장면하고 차이점이 분명히 있죠. 이 장면과 이 장면은 분명히 다릅니다. 관중이 있고 관중이 없고 그 차이입니다. 자, 그렇다면 비밀이 밝혀졌죠. 호중님이 넥타이의 매듭을 묶고 있는 장면은 좋은 장면을 일부 교차 편집하는 과정에서 넣은 겁니다. 그래서 넥타이가 매듭이 젖어 있는 그 장면은 리허설 때 촬영된 장면이라고 보시면 되고, 넥타이가 풀어진 장면은 본 공연 실제 녹화 당시의 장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로써 넥타이 마술의 비밀이 모두 밝혀졌습니다. 이상 여행사TV 명탐정 허당상구였습니다.